안녕하세요, 개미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무자비님과 한국의 Mi A Ri 님 두 분 다 초고수 대결. 다쿠마? 존? <laughs> 존과 다쿠마입니다, 오늘은. 자, 갑니다. 뭐 이 두 분은 이게 연습 게임, 이게 이 랭킹전이라 연습 게임으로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연습인지 이게 실사 게임인지 구별이 잘 안 가요, 요새. 랭킹 점수로 잘 안 하세요, 원래. 메가스매시, 성랑각. 아, 굉장히 지금 날쌙니다, 둘 다. 와, 존 저렇게 장풍을 없애네, 소환권을. 와, 이거 스텝이, 어우, 뭐 굉장히 잽싸라. <laughs> 잔상을 일으켜, 존이 막 움직이는 게. 스텝을 한 대 톡 때리고, 빨리 뛰어가지고, 야, 이 대쉬가. 가라데님이 키보드 유저거든요? 와, 이런, <laughs> 이런 움직임이. <laughs> 야, 한 번도 기를 안 쓰고 계속 견제하고 있었어요, 둘 다 지금. 갑자기 확 들어올 거를 계속 바라보서 지금 있었는데, 아, 한 방에 어떻게 타이밍이 잘 맞았습니다, 플라잉 어택이. 자, 존과 다쿠마. 이번에도 잽 견제, 거리 재기 지금 하고 있죠. 어허, 이거, 이거 제, 제대로 맞았어요. 하단킥. 아하, 이게 킬러매니아님이 이 점프 때 약펀치와 그리고 강펀치로 대공을 엄청 잘 쳐요. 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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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밀리는데. <laughs> 뒤로 백스텝으로 도망갔어요, 상랑각을. 아, 쉽게 않습니다. 쉽게, 쉽게 그렇게 움직임을 익히게 하지 않아요. 호메가! 그렇죠! 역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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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못 나갔죠? <laughs> 제대로 그냥 플라잉 어택은 피해버리고, 아래 잽, 잽, 강펀치, 그리고 암네스킨 사 연타 총 백 퍼센트 콤보. 역시 Mi A Ri 님 깔끔한 공격입니다. 자, final round. 아, 숨 쉴 틈 없어요. 둘 다 아주. 메가스매시, 그렇죠. 하단킥을 노린 메, 메가스매시. 야, 정확하다. 칼이다, 완전. 거리가. 와, 하단킥 한번 잘못하면, 와, 나 저렇게 빠른 존은 처음 보겠네? 와. 다쿠마보다 더 빠른 것 같아, 스피드가. <laughs> 원래 저런 스피드가 안 나올 텐데, 유저가 하면은. 유저가 다쿠마 속도가 더 빠르지, 존의 속도가 더 빠르지 않거든요, 어지간해선. 이건 좀 움직임이 지금, 아, 되게 독특해. 아, 이거 초메가, 아, 초메가는 안 썼어요. 초메가가 안 닿죠. 지금이 초메가죠. 그렇죠. 야, 한번 세브로 탁 깎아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가뎀사가 아까 안 됐었거든. 그러니까, 요만큼의 조그만 데미지가 더 필요했어. 그거를 잘 때렸어요.
그리고 그 판단이 흐트러지지 않게 영 점 일 초 만에 바로 초메가 스매셔가 나왔어요. 굉장합니다. 역시 두 분 다 칼 같은 고수라서 서로가 방심할 수가 없어요. 아, 이거 류로 하네요. Mi A Ri 님이 류로 하다니. 이거 도발, 이거 도발 같은데? <laughs> 극한류 고수에게. 하지만 뭐 Mi A Ri 님이 전 캐릭을 다 잘하기 때문에 어떤 캐릭터가 만만한 캐릭이 없어요. 이 타이밍을 알거든. 서로 경기를 많이 해봐서. 이 타이밍이 알면은 큰 그런 콤보들이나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다 평준화됩니다. 결국에 그 사람의 특성을 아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 대전 게임은 다 그런 것 같아요. 기술은 다 거기서 고만고만이에요. 자, 이거, 와, 이게 타이밍을 잘하니까 류, 어, 나이스! <laughs> 야, 야, 저 판단력 저거 어쩔 거야. 와. 저거 백 퍼센트 맞은 건데 저기서 공중왕권이 있었어, 류가. 와. 여섯 발을 다 피해버렸네. 한 번도 안 빼고. 야, 이러면 아토믹 스매셔 쓰기가 무서워지죠, 이러면. 아, 이번 라운드는 안 되겠습니다. 차라리 초메가였으면은 위로 쐈을 때 장풍을 씹어 먹어버리고 위로 올라가서 같이 맞았을 수도 있어요. 거리가 좀 어느 정도 맞았다면. 근데 너무 가까운 거리에서 후왕권을 또 먼저 맞아버리죠. 참 까다롭습니다. 딱히 때릴 게 로우 킥밖에 없습니다. 지금 류의 인스푸각 다음에. 아, 한 가지 있긴 있습니다. 메가 스매시가 있어요. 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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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제자리 점프가 아주 굉장히 날렵해요. 접근을 할 수가 없어. 이게 상대방이 제자리 점프를 하면은 접근을 하기가 어려워요. 반대로 빠져나가고, 어, 메가 스매시 같이 때리고. <clears throat> 어, 후원권 좋아요. 오, 아토믹 스매셔 바로 갈겨버렸어요. 자, 이제 요만큼, 요만큼으로도 가능하죠. 자, 어퍼랑 로우 킥만 좀 큰합니다, 이제. 바로 요원안무예요. 인수부각! <laughs> 야, 추격타로 바로 랩봉으로 들어갔는데, 야, 일 초가 모자랐다, 일 초가. 와. 그리고 가드가 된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정확한 타이밍은 아닌 것 같아요. 차라리 제자리 점프 인수부각이 날라올 때를 예측하면 드릴이 가능할 텐데, 또 그런 타이밍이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고수전에서는. 어, 나이스. 잘 들어갔죠.
기공포! 아, 올 줄 알았는데 안 왔어요. 기공포는 카운터 공격을 바라고 때리는 건데. 아, 나이스. 아, 이 단 차기가 같이 안 들어갑니다. 야, 작은 틈도 없어요. 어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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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어, 이거 용호나무도 조심해야 됩니다. 어허, 야, 역시 료로 엄청나게 잘해. 와, Mi A Ri 님은 못하는 캐릭터가 없어. 와. 야, 이 상대방의 틈을 아니까 확실하게 들어가는 타이밍이 다릅니다. 자, 가라데님이 잽 연막을 굉장히 잘 치는데도 그 잽의 연막이 언제 끝날지 알아, 이 Mi A Ri 님은. 나이스! 어, 이상한 공격. 아, 용호남무 바로 나오나요? 아, 지금 공격을 멈추지 않아. 용호남무가 그 틈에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야, 공격을 멈추지 않아. 자, 또 깜짝 놀라는 때 쓸 거예요, 분명히. Mi A Ri 님이 지금 저 죽을 것 같으니까 이제 써야 됩니다. 와, 야, 생각을 못하게 아예 그냥 가서 잡아버렸어. 와, 이 두 분 다 판단력이 영 점 일 초 만에 이루어지고 있어요, 지금. 틈을 안 줘, 틈을. 나이스! 어떻게 저렇게 맞나요? 가슴의 길이. 아, 유행진 끝날 때 맞고. 허허! 백, 지금 backstep 했다가 앞으로 다시 걸어왔는데? 짧은 backstep에다가? 야, 진짜 장난 아니다. 가슴의 길이. 어우, 그걸 되잡았어요. 어퍼, 나이스, 용나무. 아하, 이런. 아, 틈이 안 맞았어. 이번에는 완전히 그냥 사기 저하다. 와, 이거는 한번 밀렸을 때, 아, 역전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면 사기가 확 떨어집니다. 아, 하지만 Mi A Ri 님 잘하셨습니다. 료루 이 정도의 실력은 굉장합니다, 진짜. 자, 두 번째는 또, 아, 세 번째는 어떤 경기가 나올까요? 이번엔 존으로 바꿔가지고. 자, 에이지 대 존. 굉장히 다채로운 캐릭터들이 나와가지고 굉장히 좋아요. 한 번씩 한 번씩 다 다른 캐릭터가 나오고 있어요. 역시 고수들이니까 어떤 캐릭터를 해도, 어, 기대 이상을 항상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냥 가만히 있었다가, 아, 가슴에 일 위. 오, 나이스! 아하, 연계 시점이 달라요, 이거. 자, 낙법은 뭐 둘 다 실패가 없고요, 지금. 초고수기 때문에 낙법에 실패가 없습니다. 아이고, 돌파배겨 나왔어요, 지금. 아이고. command가 앞뒤로 움직였구나, 지금. 아, 잽이었을 텐데. 앞으로 가면서 잽이었을 텐데, 뒤로 막고 있다가 앞으로 가서 잽을 하니까 이게 돌파배기가 나와버린 거야. 거기다가 반대로 방향이 바뀌어버렸어, 지금. <laughs> 아, 그러니까 당연히 돌파배기 command가 돼버린 것 같아요. 아, 순간 타이밍이었어요. 존의 플라잉 어택이 오기 전이었으면 또 그게 역가드로 돼가지고 command가 꼬이지 않았을 텐데, 야, 머리 위로 넘어가는 순간 command가 역가드로 변해버린 거예요. 매우 순식간이라서 이거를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이고, 뭘로 좀 어떻게 막은 거야? <laughs> 메가스매시가 사라졌어, 지금. 그 짧은 거리에서.
자, 낙법. 아, Mi A Ri 님 항상 흔히 말, 아니, MooZaBi 님 흔히 말씀하시는 미아리를 때리러 간다고. <laughs> 잔혹한 무자비님이, 아니, 미자, 미아리님이라고 항상 얘기를 하시는데, 어우, 어, 이건 꽝가. 아, 렉보머. 야, 이거 한 방이죠. 근데 잘못, 잘하면. 나! 야, 그게 안 들어가나요? 아, 이거 뭐, 방법이 없어요. 시간도 없고. 자, 열심히 때릴 수가 없어. 지금 도망가고 있어. <laughs> 미아리님 하늘로 계속 날아다니고 있어요, 지금. 야, 길을 한번 털리고 나니까, 야, 그 잔테치아가 끄트머리 안 맞네. 아, 그게 맞았으면은 다 죽, 다, 다 죽진 않았어요. 거의 다 죽어갔지. 근데 이제 막판을 때렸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왔을 수도 있습니다. 거기선 또 이제 서로가 심리전이 걸리겠죠. 자, 로바 이번엔 렉보머. 오우, 하단킥, 로킥, 로킥, flying attack 뛰다가 잡히고, 야, 칼이에요. 잡고, 자, 극한류 고수의 로버트가 나왔습니다. 오우, 불사무영각! 아, 헛나가고요. 아, 그대로 메가스매시. 딱 붙은 상태에서 해야 되는데, 이게, 아, 조금 떨어진 상태에서 불사무영각을 하면 무조건 그냥 빠져나가져 버리죠. 거기다가 용혼안무 딱 계획을 하셨던 것 같은데, 좀 안 됐습니다. 그래도 극한류 고수기 때문에 다음 라운드는 어떤 느낌을 또 줄지 모릅니다. 아, 로버트로 이만큼 하는 사람이 없어, 여기서, 방에서. 아, 나이스. 틈 없죠, 공격이. 어, nice. Flying attack을 그냥 차버렸어요, 발로. 잉스! <laughs> 나이스 환영각. 야, 멋집니다. 자, 존 Atomic Smasher. 이제 여기서 기대를 해야죠. 초메가 스매셔인가요? 자, 존도 뭔가를, 아, 안 노렸나요? 그냥 바로 flying attack인가요? 드릴! 아하! 이상한 내리까기. 와. 야, 이거, 이런 기술이 나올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굉장한 기본기. 아, 존이 허점을 찔렀는데 flying attack으로 굉장히 아까웠어요. 자, 미아리님의 공격. 나이스! 하단 킥 다음에 flying attack. 저거 대부분 많이 속죠. 하단 킥 다음에 flying attack을 쏘면. 어우, 뭐가 뭐, 길쭉길쭉한 게 들어옵니다. 아, 이거 하단 킥. 이거 낙법을 하고 안 막아지는 게 로버트가, 이게 단점이에요, 이게. 로, 로버트만이 낙법을 하고 막을 수가 없어, 일어날 때. <laughs> 어우, 뭔가요, 저것도? 야! 어허, 막 이렇게 잡았다가 저렇게 잡았다가. 야킥? 어우, 슬라이딩? 한 번 딱 쓴 슬라이딩. 용혼안무 쓰면 안 됩니다, 차라리. 안정적으로 때리는 게 나아요! 어우, 야, 저걸 어떻게 막았어?
야, 살짝 슬라이딩 민 다음에 용호나무를 쳤는데, 와, 그걸 또 플라잉 어택으로 되받아쳤어. 아, 역시 Mi A Ri 님. 빨라요, 빨라. 아, 근데 굉장히 박빙이었습니다. 지금 한 대만 때리면 서로 이기는 경기였거든요. 아, 허점을 찌르고 마지막에 그 에이치피 때는 용호나무를 쓰지 않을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쓴 것 같은데, 아, 그것도 정확하게 판단한 Mi A Ri 님이 대박입니다. 어우, 공중왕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메가 스매시. 저거 저렇게 끝나요? 와. 메가 스매시인 줄 알고 끊으려고 했었는데 또 그게 안 됐습니다. 어, 왜 자꾸 뛰나요? 아, 용호나무를 항상 지금 기다리고, 어! 아하! 일 초가 모자랐어. 영 점 일 초가. 와, 그걸 잽으로 또 끝내. <laughs> 호포 뭐, 호포 뭐, 무엇? <laughs> 야. 자, 이 Mi A Ri 님이 또 장점이 하나가 있는데, 뒤로 갈수록 집중력이 첫 라운드 때와 흐트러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경기들을 이렇게 보면은 저희 돈데크만님 경기와 그리고 MooZaBi 님의 경기를 이렇게 Mi A Ri 님과 하시는 거 보면은 저도 마찬가지고요. 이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이 패턴이 처음에 일 라운드 때 했던 그 상태가 유지가 되는 거야, 이분들은. 아니, 이 Mi A Ri 님이. 이게 Mi A Ri 님의 굉장한 강점, 강점이에요. 그만큼 집중력이 좋다는 거거든. 정타를 잘 때린다는 거지, 굉장히. 아, overdrive 막 나오고요. 기가 없는 대로 그냥 막 맹공격이 들어갑니다. Overdrive. 오, 나이스 용나무. 이거는 못 먹죠. 아, 캔슬 용나무. 야, 제대로 들어갔어요. 야, 이쪽 료도 상당히 무서운 료가 될 겁니다. 야, 완전 박빙의 경기. 뭐 이거는, 야, 서로가 이제 스타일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플라잉 어택. 오, 어떻게 저렇게 끝나요? <laughs> 아, 안 가. 살짝만 가. 그 잽으로 탁 때리고. 대쉬가 굉장히 짧아요, 지금. 길 때는 굉장히 길었다가 짧을 때는 완전 조절이 지금 자유자재로 잘 되고 있어요. 장풍 끊는 건 거의 뭐 수준급이고요, 두 분 다. 잽, 잽, 잽. 아, 잽, 잽 펀치였는데. 에이, 이게, 어, 어, 딸려갔어, 딸려갔어, 딸려갔어. <laughs> 야, 이거 어떻게 저렇게 딸려갔죠? 아, 살짝 아까웠습니다. 벙권. <laughs> 자, 가둬놨어요. 저희 Mi A Ri 님 굉장히 좋은 움직임이에요. 지금 거리상 정확합니다. 잘 가둬놔요. 아, 너무 용호나무를 쓰려고 하면 안 되고요. 시간도 없습니다. 오야! <laughs> <laughs> 야, 그대로 관통하는 드릴. 와. 야, 용호난무를 기다리고 있었구나, Mi A Ri 님이. 야, 이거, 이게 여기서 흐트러지면 안 되는 게, 방금 이 대 이까지 잘 가다가 삼, 사 라운드에서는 한 대 차이로 이렇게 흐트러지게 된 거란 말이죠. 지금 MooZaBi 님이 운빨도 있지만. 근데 여기서 이렇게 점수 스코어 차이가 많이 나면은, 일단 Mi A Ri 님이 스코어는 절대로 한 점을 양보하려고 하지 않아요. 어느 선수들한테도. 그게 이제 심리전에 압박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아깝게 두 번 지면은 사람이 동요될 수밖에 없어. 어, 뭐야? 레포머를 그냥 약발로 끊어버렸어요. 와. 어이, 호포! 아하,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죠. 초메가. 어, 이거, 이거 너무, 아하! 야, 막판에 그게 안 나가네. 와. 그냥 차라리 하단 강킥을 하고 용호난무를 하는 게 조금 더 확률이 높았을 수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길이가 또 안 됐을 수도 있어요. 무자비님이 또 이렇게 판단을 잘 하셨을 겁니다. 분명히. 저게 복불복이거든, 저게. command가 쉽진 않아요. 저 캔슬 용호난무가. 한 방에 나가는 게 아니에요, 항상. 오, 나이스. 야, 저 킬러매니아님 굉장히 좋아요, 저 발. 아래로 약발 한번 친 다음에 로우 킥으로 거리를 완전히 재가지고 때리는 거. 존이 사거리가 짧은데 저 공격들을 잘 활용을 한단 말이에요. 메가 스매시. 아, 지금 굉장히 좀, 지금 올가미에 갇혔어요, 지금. 저 거리에. 저 거리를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역전할 건 용호난무밖에 없기 때문에 용호난무를, 아, 봉쇄 완전히 해버렸네요. 야, 이거 이 대 이에서 갑자기 이번 사 라운드 때는 약간 좀 동요된 느낌이 보여요. 무자비님이. 살짝 동요됐어, 지금. 아, 유리, 슈퍼파워 유리. 자, 오 대 이에서 유리로 다시 갑니다. 보는 유리 잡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물론 그것도 상성에 따라 가지고 다르지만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상대방의 움직임을 알면은 또 카운터, 역카운터가 가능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공잡이었나요? 아, 타이밍이 안 맞았네요. 공잡이었으면 진짜 멋있는 장면이 나왔을 텐데. command는 맞았어요. 지금 성공이 안 된 거예요. 자, 잡기는 이제 유리, 유리는 봉쇄됐습니다. 잡기는. 아, 저때 백열따기가 안 들어갔다? 아, 그냥 안정적으로 백열따기 놓고. 강킥! 또 한 번 백열따기! 엉덩이 치기 다음에. 아, 지금 하단 강킥을 하신 것 같아요, Mi A Ri님.
저것도 이제 속임수의 페이크가 있는데 이 엉덩이 치기 다음에 백열빈타나 혹은 뇌왕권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혹은 그냥 가만히 멍하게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 때를 이제 카운터로 치려고 Mi A Ri 님이 하단 킥을 쳤는데, 아, 그게 또 반대로 또 백열따기가 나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드릴 나이스 제대로 들어갔고요. 나이스 잡기. 자, 이제 밀어야죠, 이제. 어, 헛도는 렉보머. 초메가 스매시. 라! <laughs> 자, 잔재주는 안 통합니다. 이 Mi A Ri 님이 보통 분이 아니기 때문에. 어, 나이스 공잡 드디어 나왔어요. 야, 멋있다. 와, 진짜 명경기가 잘 나오네요. 아, MooZaBi 님 역시 극한류 고수입니다. 진짜 렉보머를 뛰어잡았어. 와, 저기 일반 유저가 할 수 있나 저거를? 야, 저건 진짜 어려운 거예요. 시간이 없습니다. 또 용은 안무를 또 봐야 되는데, 아, 용은 안무를 쉽사리 쓰지도 못하고 상대는 확실하게 견제하고 있고 굉장히 어려워요. 자, final round. 어우, 드릴 나이스. 드릴이 저기 판정이 참 좋아요. 어허, 헛돌다가 걸렸어요. 저 렉보머가 헛돌 때 움직이면 안 됩니다. 저기 움직이면 가-, 바로 걸려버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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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때 하단킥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이게 command가 흔-, 흔들려 버렸다. 아, 이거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호환권. 어? 야, 야, 그 사이로 알이 하나가 계란이 하나 빠졌네, 노른자가. 와, 하오쇼쿠겐 같이 큰 게 쭉 날아가는데, 와, 얼굴로 맞으면서, 그리고 계란은 보냈어. <laughs> 굉장한, 아, 굉장한 공격. 자, 깔끔하게 피니시까지 아주 예쁘게 넣어줬어요. Mi A Ri님. 멋집니다. 플라잉 어택. 자, 오늘 극한류 다 나오는데요. 역시 Mi A Ri님 강종이기 때문에 본 캐릭이 항상 다 나와야 됩니다. 암네스킨. 아, 이거 막혔으면 큰일 났죠. 바로 플라잉 어택이죠, 막혔으면. 어우, 나이스. 야, 기본기 좋아요. 오호. 야, 로우 킥 길어요. 야, 로우 킥 잘 때려요. Mega smash. Flying attack 들어갈 것 같은데요. 초메가, 초메가다, 초메가! 초메가입니다. 뛰어서. 어허, 위로 던져버렸어요, 그냥. 렉보머! 누가 이겨, 이거? 어, 왕돌려차기! 자, 갈까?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한 대만. 나이스 어퍼! Mega smash. 더블 케이오. 야, 진짜. 아슬아슬한데요. 뭐가 이렇게 이 대 육의 스코어지만 이분들 실력이 지금, 아, 이게 운빨도 작용이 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아, 이건 암네스킨이죠, 그냥. 나이스 백 퍼센트 콤보. 그렇죠. 상단각으로 밀어내야 그 기를 회복할 수 있죠. 어느 정도.
아, 하단킥을 안 먹으려고 저게 저 왜 약발을 지금 서가지고 때리고 있냐면 하단킥을 안 맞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로우 킥을 때리거나 하단킥을 칠 때 저걸 한 발 쪽으로 들고 있으면 타점이 뒷발 쪽이 되기 때문에 보기 그렇습니다. 아, 또 아웃 포겐이 안 들어가고요. 플라잉 어택 이거 안 죽죠. 아, 하지만 먼저 선제 공격. 아, 타이밍 좋아요, 킬러매니아님. 플라잉 어택을 한 다음에 공격 우선권을 지금 잡기가 어려운데 구석에서 그거를 자, 제대로 잡았어요. 타이밍을 넣어가지고. 저건 잽이 아무리 빨라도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어, 다시 와서 잡기. 자, 메가 스매시가 갑자기 툭 튀어나올 텐데요. 로우 킥이나. 번권. 어, 나이스. 탁. 플라잉 어택 윙스부가 동시 발동. 메가 스매시. 아, 메가 스매시 빨라요. 아, 이런, 이런, 이런. 잽이 좀 느렸어요. 어, 나이스. 상랑각. 아, 깔끔하게 한 방 넣는 상랑각. 아, 지금 안 가요. 그냥 타격이에요, 무조건. 바로 호환권 쓸 것 같은데요. 아, 침착하게 기다렸다가 잽으로 한 방. 와, 좋습니다. 엑스트라 라운드까지 갔어요. 아, 더블 케이오도 나오고 굉장히 독특한 경기가 나오고 있는데, 야, 숨 못 쉬는 경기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두 분 다. 메가 스매시. 아, 용호의권을 와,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분들이 있을까? 아, 이 두 분이 아니면은 정말 이런 경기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와. <laughs> 가라데초. 윙스프가, 아, 그냥 메가스매시 한 방은 가볍게 그냥 사라지게 해주겠다. 요런, 요런 각오가 좀 있어요. 어, 나이스 하우스포겐. 어, 센 거 한 번 넣습니다. 어, 뒤로 백스텝 하면서 가면서 또 없애요. 뭐 장풍을 그냥 완전히 다 없애. 와, 가라데님 이 장풍 없애는 게, 야, 진짜 완전 수준급이에요, 보면. 자, 잡고 메가스매시. 자, 이제 공격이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됩니다. 아, 헤이, 이런, 이건 끝났죠. <laughs> 야, 야, 잘 나가다가 막판에, 와, 왜 암내 스킨이었나요, 갑자기. 아, 너무 아깝습니다. 계속 이길 수 있는 경기가, 아, 이렇게 어이없게 패배하게 되는 경우가 이렇게 생기네요. 너무 아깝네요, 무자비님 오늘. 자, 통통한 잭의 부츠.
아, 극너클 파트. 강킥. 극너클 파트. 강킥. Flying attack이, 어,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어, <laughs> 나이스 강킥. 어우, 훅 하고서 하단킥을 썼는데 그대로 잡혀버렸어요. 아토미크 엉덩이. <laughs> 야, 또 어떻게 저렇게 맞지? 야, 그냥 슈퍼 대, 슈퍼 dropkick을 썼으면 이겼을 건데, 이게 추진력을 더 받거든요, 슈퍼 dropkick이. 아, 이게 히프 어택은, 그 히프 어택은 맨 끝에 화면에 하단으로 맞아요. 맨 끝에 서로 거리에서 때리면. 그렇기 때문에 그 아토믹 스매셔에 걸려버립니다. 야, 가드 데미지까지 계산을 해가지고 때리려고 했던 것 같은데 좀 아깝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운이 잘 안 따른 것 같아요, 지금 무자비님한테. 이거는 그냥 진짜 운빨이다. 와, 요번 거는. 이건 뭐 장난도 아니고, 와. 자, 화, 화를 슬슬 내고 있는 제 쇼크버트. 야, 이 거리는 쇼크버트죠. 야, 이거 엉덩이치기 들어갈 것 같은데. 내가 보기- 어허, 이건 뭔가요? 왠지 이번에도 hip attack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오, 야, 이런, 이런, 이런! 야, hip attack 안 나왔어요. 강킥 다음에 바로 극너클 파트. 야, 이거 멋진 경기 나오고 있어요. 굉장히. Final round. 자, 이거 뭐 스코어 경기를 떠나서 두 분 다 이 퀄리티가 굉장히 높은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나오고 있어요. 아, 강킥은, 바로 앞에서 강킥은 그냥 끝장입니다. 잭은. 강펀치와 강킥은 잘 써야 됩니다, 굉장히. 그 틈을 아는 사람이 잭을 잘하는 사람이랑 이제 붙게 되면은 저때 그냥 무조건 틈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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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Flying attack. 자, 오늘 hell dive는 한 번 안 나오나요? 어떻게 또 희한하게 넣으실 것 같은데, 지금? 야! <laughs> 야, 이거 뭐야? Overdrive에 삼연타를 칠 때 강킥을 때리고 백 블로우가 나오기 전에 먼저 발로 까버렸어. <laughs> 그리고 hell dive로 잡았어. <laughs> 아, 굉장한 경기가 나왔는데요. 자, 비록 스코어는 삼 대 칠이라고 하지만 이거는 진짜 명경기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대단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좀 독특한 장면들이 많이 나오고요.
이 무자비님의 이 기술이 굉장히 좋아요. 보면은 이 센스도 굉장히 좋으시고 아래로 막 이렇게 빠지고 회피하는 회피기 같은 것도 잘 알고 계시고, 아까도 약발을 계속 들어가지고 올려서 하단발을 안 맞게끔 하는 그런 이제 그런 기본기들도 자주 활용을 하시는 거죠. 이제 Mi A Ri 님의 반대로 장점은 시간이 갈수록 일정하게 집중력이 흐트러지지 않는다는 데 있고요. 그 공격 한 방 한 방이 정확하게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상대방이 위축이 되면은 그러면은 게임이 끝입니다. 그 Mi A Ri 님한테는 충분히 위축될 만해요. 모든 사람들이. 그만큼 이분은 칼 같은 공격의 소유자이기 때문에 이게 또 가능한 겁니다. 하지만 오늘 조금 운빨이 모자랐던 것 같은데 무자비님이 살짝 한, 한, 한두 대 차이로 못 이겼던 경기들이 한 두세 경기는 된 것 같아요. 얼추 보면은 그 경기를 다 이겼다고 감안하면은 오 대 칠, 육 대 칠 요런 경기들이 또 나오지 않았을까 예상은 됩니다. 자, 오늘 굉장히 멋진 경기 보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정말 좋은 경기였습니다. 저도 잘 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번에도 즐거운 경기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